네, Stardew Valley고요. 사운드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끄고 시작을 했는데 유지가 되네요. 일단 타이틀로 다시 갔다가 오면. 그리고 그 지름길, 어떤, 없던 지름길이 생겼잖아요. 그거 알게 된 것 같아요. 이거. 이게 지금 몰라몰라 모드인데 맨 마지막에 지름길 만들기가 있어요. 그래서 지름길 만들기 표시를 했더니 그 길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지름길이 있나 봐요. 글로 내려가면. 지도엔 없잖아요. 그 길이. 보세요. 지도엔 없죠. 근데 일로 내려가면 바로 여기로 이어지니까 이거는 모드 혜택인 것 같아요. 혹시 제 영상 보고 어? 왜 여기 지름길이 있는데 나는 없지? 하시는 분들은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아니, 수요일날 제 방송은 왜 안 봐질까요? 그 소스? 이런 거는, 이런 거는 굳이 안 봐도 되는데 소스의 여왕이나 이런 다른 정보들은 봐주면 좋은데 팁이라서. 뭐 꽃잎이 흩날리네요. 자, 물을 줍시다. 오마이! 뭐하는 짓이야. 아까운 씨앗. 어떡하면 좋아요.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씨앗 하나 날렸어. 어떻게 내 밭에 내가 테러를 했어. 어떡하면 좋아. 와, 씨앗 하나 비싼데. 물고기로 잡아서 회복을 해야겠다. <clears throat> 원래 광질에 올인할 생각이었는데 지금 광산이 열린 것 같은데 일단 봄에 할 일을 다 해놓고 나서 광질을 가야지. 에? 없어 없어? 아, 어떡해, 아까워. 씨앗 하나. 나중에 소도 키우고 싶은데 어디다 소를 키울까요? 요거를, 요 건초를 소들이 먹는 것 같아요. 안 키워봤는데 그래서 함부로 없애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소들이 먹으려면 어디다 농장을 세워야 되나? 돈도 많이 벌어야 외양간인가 뭔가를 세울 텐데 닭장인가 뭔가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서 울타리를 요렇게 칠까나, 아니면 여기다가 세우고 울타리를 요렇게 칠까나. 아, 씨앗 하나 들어왔다. 언제 들어왔지? 이러다 보면은 기력 다 없어지는데. <clears throat> 여기는 동굴인데요. 나중에 여기에 뭐가 생기는 것 같아요. 뭔 표시가 있는데? 에헤? 이걸, 이걸. 이거는 무슨 온실인가 그렇대요. 아직 거기까지는 테스트 안 해봤고. 어, 여기도 괜찮네. 여기. 힘이 남을 때, 기력이 좀 있을 때, 공간이 부족해? 기력이 좀 있을 때, 여기를, 여기를 까고, 여기를 이렇게 울타리를 쳐야겠다. 그쵸? 저쪽은 농사 짓고. 이 건초, 이거 건초가 아니고 이거 풀떼기잖아요. 풀떼기. 섬유. 이거는 출하하면 돈을 조금씩 주긴 하던데 뭐 하는 애인지. 이거는 너무 조금 더 커서 안 걷어지는구나. 얘는 걷어버립시다. 농사 지어야 되니까 농사 지을 땅이 좀 넓어야 하는데 얘는 걷어버리고. 아, 뭐가 부족하지? 잠깐만, 빈 땅 하나 개간을 하고 씨앗을 오케이. 자, 이제 불편한 게 없어졌어. 기력을 다 썼네. 잠깐만요. 녹화창을 여기다 옮기고 쓰레기는 버리고 가까이 가야 되나? 가까이. <clears throat> 배경이 이쁜데 내 듣기로는 자네가 오래된 마을회관안을 드나들고 있다군. 한번 날 방문하는 건 어떤가? 난 숲 호수 서쪽에 있는 석탑에 지내고 있다네. 자네의 쥐 문제에 관련해 정보가 있을 수도 있네. M. 라스모디우스 마법사. <laughs> 이름 봐요. 라스모디우스. M은 또 약자야. 자기 본명은 또 밝히지도 않아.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좀 비밀리에 활동해야 되나 봐. 본명을 밝히질 않네. 이 진흙 점토? 건축이나 물품을 제작할 때 사용됩니다. 뭐 사일, 사일론가 뭐 이런 거 할 때 이런 게 들어가는 것 같아서 내가 지금 못 버리고 있어요. <clears throat> 어딘가 쓰는 것 같아서. 이거를 하나의 일원이구나. 근데 이거를 뭐 어디서 하는 것 같아서 내가 못 버리고 있는데 이게 지금 봄 채집이라고 뜨잖아요. <clears throat> 이제 이게 쓸 일이 생겨. 근데 나는 왜 야생, 야생 고추냉이를 좀 찾아봐야겠어. 마법사가 여기 살고 있죠? 근데 이건 뭔지 모르겠네. 이거 에러 같죠? 여기에 왜 가는 거야 얘네들이? 갈 리가 없잖아요. 어? 크로버스가 뭐야? 응? 크로버스가 뭐지? 여기 무슨 이상한 집이 있었는데 허름한 집 거기엔가? 얘는 뭐 드워프라는 애가 있네요. 여기에. 여기가 광산이네. 광산이 아마 열렸을 거예요. 일단 어? 느낌표 마법사 만나기. 아, 그 해초! 해초 먹고 싶다는 그 이벤트 끝났나 보다. <clears throat> 이거 쓰레기 버리자. <clears throat> 상자를 좀 구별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나무가 없구나. 음, 나무를 좀 해야겠네. 비 오는 날 나무로 합시다. 물 주고 뭐 하다 보면은 기력을 올려야 되는데 뭐 요리도 뭐 배워야 되고. 아니, 주점에 잠깐만. 오후죠. 벌써 오후야.
이거 들고 왔네. 느낌표. 또 퀘스트가 있나봐. 구리광석 열다섯 개. 이걸 봤으니 <clears throat> 광지를 가야 할까? 봄이 끝나기 전에, 안녕? 얘는 좀 자, 저기, 자체적 아싸? 그런 느낌이에요. <clears throat> 설탕, 기름, 나무. 아우, 나무 너무 비싸다. 카탈로그 삼만 원? 아우, 무슨 사치야. 됐어요. 이십팔 일 후에요. 그러면 얘는 봄에 심으면 봄에 못 먹어. 다음 일 년 지나야 돼. 그럼 여름에 뭐 사천 원이야. 나 지갑 사야 돼. 지갑이래 자꾸. 가방, 가방. 가방 사야 돼, 가방. 아, 내가 잔디를 다 까버리면 새로 이렇게 심을 수도 있구나. 봄에 심으세요. 혹시 미션 때문에 응? 봄, 봄 작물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지금 살라고요. 채소 하나씩은 콜리플라워 심었고, 콩? 콩도 하나. 파스님 내가 다 팔아버렸어요. 이거 하나씩 심읍시다. <clears throat> 너 셰인 아니야? 아유, 나도 혼자 있고 싶어. 아, 쟤 말 걸어주지 말까? 짜증났네. 얘는 아비게일보다 더 심한 아싸야. 그 성격으로 어떻게 일하나 몰라. 어디를 가리키는 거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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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루이스 할아버지. 세금으로 운영돼요. 자. 어? 아, 하나씩 골랐어. 이게 뭐예요? 오십육? 이게 뭐야? 사십육? 이칠사구. 이게 내가 말을 나눠봤다는 걸까? 뭐 관계도 이런 것 같아. 좋아하는 선물. 사랑하는 선물. 좋아하는 선물. 아, 아, 지난번에 누구지? 누구지, 누구지? 내가 지난번, 아, 피에르, 피에르 여기를 이렇게 봤잖아요. 근데 이건 사랑하는 선물이었어. 좋아하는 선물이 따로 있네. 이것도 좋아하는구나. 이거 뭔 소리야? 드륵드륵드륵드륵. 아우, 시끄러워. 완두콩도 좋아하네. 콜리플라워도 좋아하고 봄, 봄건 다 좋아하네, 피에르가. 근데 내가 이렇게 선물해준다고 싸게 줄라나? 이게 Stardew Valley가 연애도 할 수 있는데 보자. 나 에비게일이 마음에 들어요. 내가 여자잖아요. 그냥 친구로 사귀고 싶어. 아싸 친구. 알렉스는 재수없어서 싫고. 보석을 왜 이렇게 좋아해? 아, 꺼져요. 알렉스는 패스. 루이스 할아버지는 나이가 너무 많은데. 아니, 이 사람도 이거 자본주의에 쩔어있구만 이거. 보석 무지하게 좋아하네. 엘리엇, 얘 바닷가에 사는 애 같아. 미혼은 미혼이라고 써있구나. 피에르는 결혼했으니까. 음. 클린트, 팸, 거스, 로빈, 윌리, 마니. 아우, 여기 시끄러워. 잠깐만요. 시끄러, 시끄러. 딴 데서 보자. 어디까지 봤니? 빈센트 요 꼬맹이 귀엽게 생겼던데. 어우, 이, 이, 지금 이 시골 사람들이 이렇게 쩔어서 자본주의에 보석을 이렇게 좋아해. 참나. 쌤. 아, 나 머리가 마음에 안 드는데. 어머, 얘 보석밖에 안 받아. 조자 콜라를 좋아한대요. <laughs> 너는 나중에 내가 계란이나 줄게. 조지 할아버지. 내가 조지 할아버지랑 말을 안 해봤구나. 의사 선생이랑도. 아, 의사 선생은 안경이 마음에 안 드는데. 나 이 할아버지도 마음에 드는데. 아니, 마을에 뭐 사귈 수 있는 사람이 없네. 안녕하세요? 아까 봤죠? 아우, 시끄러. 시간이 다 지나가네. 여기 대장간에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오늘 토요일이구나. 어제 금요일 밤에 주점에 사람들이 많았을 텐데. 음, 조점하던 사람이 없네. 나 오늘 농작물 이거 산 거 심어야 되는데. 응. 알렉스 말 걸지 말까? 뭔 소리야? 니가 레아구나. 어, 여기서 낚시하시네요? 내가 얘랑 얘기를 안 해봤나 봐요. 어, 거미 나 안 좋아하는데. 거미 안 좋아해. 나 그리고 머리 긴 남자 별로야. 질색이야. 내가 여잔데도 머리 긴 걸 싫어하는데. 아, 거기 가볼 거예요. 슉. 오! 콜라 있어! 누가 조자콜라 좋아했는데? 누가 조자콜라 좋아했는데? 응? 누가 좋아했지? 너! 쌤이 좋아한다! 쌤한테 주러 가자! 쌤 어딨어? 왜 대장간에 느낌표가 뜨지? 잡화점에 이렇게 사람이 바글바글해? 아 참, 의사 선생도 만나러 가야 되는데 끝났구만. 야, 조자콜라 있어. 쌤 어딨니? 못 찾겠다. <clears throat> 난 농사나 지으러 갈란다. 이 길이 모두였다니. 대박이야. 자, 혹시 필요한 이벤트를 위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양을 위해서 하나만. 됐어.
막대기가 필요한 건 위에다가. 우후. 되었어. 이 일 남았고 다 일수가 오래됐어. 오래돼가지고 <clears throat> 잠깐만, 집에서 낚시가 되나 보자. 쓰레기만 건져지나? <clears throat> 가끔씩 <laughs> 한 번만 더 잡아보고. 일은 안경 같은 거 수리할 수 있나? 잡히긴 하는 거야? 쓰레기만 건져지는 거 아니야? 오! <laughs> 콜라 건졌어. 잠깐만. 콜라는 돈 주고도 사는 건데 이거. 이거 먹을 수 있거든요. 유목으로 뭐 하는 거지? 그냥 잡동사니네. 버려야겠다. 쓰레기 상자를 둬야겠어. 혹시나 누군가 쓰레기를 좋아할 수도 있어. 가자. 야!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임마! 너 뭐야? 맞아. 허수아비를 만들어 세우라 그랬는데. 허수아비, 나무, 석탄, 섬유. 잠깐만요. 쓰레기 좀 두고. 아니, 여기. 쓰레기를 여기다 못 넣어? 정해진 위치가 없어? 이런. <clears throat> 나무, 석탄, 섬유. 나무 오십 개가 안 돼? 남은 기력을 써야겠군.
자, 어디다 놓지? 기다려봐. 허수아비가 중요해. 뭐다 하나 더 해야 되나? 나무가 없는데. 넌 여기 아니야. 느낌표. 구리광석. 발전. 오! 돈 생겼다. 마법사 만나야 돼. 어, 녹화도 끊을 때가 됐네?